페이지 칠십삼 페이지 제십삼 장 성 프란치스코와 맛세오 형제가 구걸해 온 빵을 샘가 바위 위에 내려놓고 성 프란치스코가 가난을 크게 찬미한 일, 그리고 성 베드로와 성 바울로 사도께서 성인께 발현한 이야기. 그리스도의 놀라운 종이요 그 제자인 성 프란치스코는 모든 점에서 그리스도를 완전히 닮으려 했던 분이었으므로 그리스도께서 당신이 가려는 도시와 마을에 먼저 사도들을 둘씩 짝지어 보내셨던 것과 같이 사부님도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열두 동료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으고 이들을 둘씩 짝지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도록 내보냈다. 그리고 그들에게 참된 순종의 본을 보여주고자 자신이 먼저 출발했는데 먼저 행하시고 후에 가르치신 그리스도를 역시 본받기 위해서였다. 성인은 동료 형제들을 세상 여러 곳에 가도록 명하고 난 뒤 맛세오 형제를 데리고 프랑스로 향해 길을 떠났다. 어느 날 한 마을에 들어선 두 사람은 몹시 지치고 시장하였다. 그들은 회칙대로 하느님 사랑에 호소하여 빵을 구걸하러 돌아다니기로 하고 성 프란치스코와 맛세오 형제는 서로 헤어졌다. 그런데 성인은 몸집도 작고 볼품도 없는 사람이었으므로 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천한 걸인으로 밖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몇 입 안 되는 음식과 말라빠진 빵 조각 몇 개를 얻었을 뿐이었다. 그러나 맛세오 형제는 체격이 크고 풍채가 당당하였으므로 크고 맛있는 빵 덩어리와 새로 만든 빵을 여러 개 얻어 가지고 왔다. 구걸을 마친 그들은 식사를 하러 마을 밖 한 곳에 이르니 맑은 샘이 솟고 옆에는 널찍한 바위가 있었다. 두 사람은 구걸해온 것을 모두 그 위에 올려놓았다. 성인은 맛세오 형제의 빵이 자기 것보다 분량도 많고 더 크고 좋은 것을 보고 매우 기뻐하며 말하였다. 맛세오 형제여, 우리는 이런 훌륭한 보물을 받을 가치가 없습니다.
성인이 이 말을 자꾸 되풀이하므로 맛세오 형제는 사부님, 이처럼 가난하고 부족한 것뿐인데 왜 보물이라고 하십니까? 여기에는 집도 밥상도 식탁보도 없으며 더구나 칼도 접시도 시중꾼도 하녀도 없는데 하고 의아해 하였다. 그러자 성 프란치스코는 이렇게 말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훌륭한 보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사람의 힘으로 만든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으며 있는 것이라고는 모두가 하느님의 섭리로 만들어진 것뿐입니다. 구걸해 온 빵과 깨끗한 바위로 된 밥상과 맑고 시원한 샘을 보더라도 충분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고귀한 보물, 즉 하느님께서 시중 드시는 지극히 거룩한 가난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하느님께 간청합시다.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은 다음 기도를 바치고 나서 그 빵을 먹고 샘물을 마셨다. 식사를 마친 두 사람은 다시 일어나 기쁜 노래로 주님을 찬미하면서 프랑스에 가는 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한참 가다가 어떤 성당에 도착했다. 성 프란치스코는 맛세오 형제에게 이 성당에 들어가 기도합시다 하고 말하고는 제단 뒤로 들어가 기도에 잠겼다. 그는 하느님의 환시와 방문을 받았는데 이때 하느님은 그의 영혼을 거룩한 가난에 대한 강렬한 열망과 사랑으로 송두리째 불태워 버렸다. 그래서 그의 상기된 얼굴과 더듬거리는 입에서는 금방 사랑의 불꽃이 툭툭 튀어나오는 것 같았다. 이처럼 사랑에 불타는 마음으로 성인은 동료 옆에 와서 힘있게 아아, 아아, 맛세오 형제여, 형제의 몸을 나에게 맡기시오라고 반복하였다. 맛세오 형제는 그 열정에 몹시 놀라 세 번째로 내게 몸을 맡기시오라고 할 때 거룩한 사부님의 팔에 몸을 던졌다. 그랬더니 성 프란치스코는 입을 크게 벌리고 큰 소리로 아, 아, 아 라고만 하며 성령의 힘을 통해 맛세오 형제를 마침내 공중에 불어 올려 기다란 창의 높이만큼 떠오르게 하였다. 맛세오 형제는 그만 질겁을 하여 안색이 변했으나 성 프란치스코가 입김으로 자기를 불어 올렸을 적에 일생 동안 다시는 맛볼 수 없는 커다란 즐거움과 위안을 느꼈다고 훗날 다른 형제들에게 말하곤 하였다.
이런 일이 있은 후 성 프란치스코는 사랑하는 나의 형제여, 이 성 베드로와 성 바울로 앞으로 가서 거룩한 가난의 무한한 보물을 잃지 않도록 도움을 청합시다. 그것은 대단히 신성하고 귀중한 보물로서 우리같이 천한 그릇에 담아두기에는 너무나 합당치 않습니다. 사실 그것은 천상에서 오는 덕입니다. 우리는 이 보물로 땅 위에 온갖 허무한 것을 짓밟아 버리며 또 이 고귀한 보물로서 우리 영혼의 모든 방해물을 없이 하여 자유로이 영원하신 하느님과 일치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아직도 이 땅에 발이 묶여있는 영혼이 하늘의 천사들과 서로 대화할 수 있게 해주는 덕인 것입니다. 이 가난이야말로 십자가 위에 그리스도를 따라갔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또한 현세에서라도 가난을 사랑하는 영혼에게는 천상으로 날아갈 힘을 주고 이 가난만이 홀로 참된 겸손과 애덕의 무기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적 진주를 더없이 사랑하신 가장 거룩한 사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총을 구해주시도록, 즉 주님의 지극하신 자비에 의해서 우리가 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복음적 가난에 참된 애인이요 실천자요 겸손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간청합시다 라고 말하였다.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는 사이에 두 사람은 로마에 도착하여 성 베드로 대성전에 들어갔다. 성인은 성당 이쪽에서, 맛세오 형제는 저쪽 구석에서 각각 기도드렸다. 오랫동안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경건한 기도를 드리고 있을 때 성스러운 베드로, 바울로 두 사도가 거대한 광채에 쌓여 성 프란치스코에게 발현하시어 너는 그리스도와 그의 거룩한 사도들이 실천했던 것을 똑같이 실천하기를 원해왔으므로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너의 원을 기꺼이 들어주셨음을 알려주도록 우리를 보내셨다.
곧 지극히 거룩하고 완전한 가난의 보물이 너와 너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어졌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한 가지를 알려주노니 누구든지 내 모범을 따라 이 열망을 완전히 실행하는 사람에게는 모두 영원한 행복과 생명이 주어지리라. 너와 너의 작은 형제들은 하느님의 축복을 받으리라. 이같이 말씀하신 뒤 성 프란치스코에게 큰 위안을 남기고 두 사도께서는 사라졌다. 성인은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맛세오 형제에게 다가가서 하느님의 계시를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느냐고 물었으나 그는 없었다고 대답하므로 성 프란치스코는 거룩한 사도께서 발현한 모습과 그분들의 말씀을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다. 두 사람은 기쁨을 한아름 안고 프랑스로 가려던 계획을 포기하고 스폴레토 골짜기로 다시 돌아가기로 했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 제십사 장 성 프란치스코가 형제들과 함께 하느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그 가운데 발현하신 일. 형제회가 시작될 무렵의 일이, 일이다. 성 프란치스코는 어느 수도원에서 동료들과 한자리에 모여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열정의 불부터 한 형제에게 하느님의 이름으로 성령께서 지시하는 대로 하느님에 대해 말하도록 했다. 그 형제는 놀랄 만큼 훌륭히 하느님에 대하여 이야기하므로 성 프란치스코는 그에게 침묵을 명하고 다른 형제들에게도 같은 명을 내렸다. 그러자 그도 하느님의 일을 꿰뚫어 보듯이 훌륭히 이야기했으므로 성인은 마찬가지로 침묵하게 한 다음 세 번째 형제에게 하느님에 관해 이야기하라고 명했다. 그 형제도 역시 하느님의 현의를 아주 깊이 이야기하므로 성인은 이 형제가 먼저 두 형제와 똑같이 성령의 감도를 받아 이야기하였음을 확실히 깨달았다. 이런 사실은 특별한 표시로서 다음과 같이 증명되었다.
즉, 그들이 위에서와 같이 이야기를 주고받는 동안에 복되신 그리스도께서 미남 청년의 모습을 하시고 그들 가운데 발현하시어 모두에게 강복을 주실 때 그들의 마음은 은총과 감미로움으로 가득 차 탈혼 상태에 빠져 마치 죽어서 세상의 것은 아무것도 감각하지 못하는 듯 넘어져 있었다. 잠시 후 모두 제정신으로 되돌아오자 성 프란체스코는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보잘것없는 우리 입을 통하여 당신 예지의 보물을 계시하시는 하느님께 감사드립시다. 하느님께서는 벙어리의 입을 빌려 말하게 하시고 단순한 자의 혀를 가지고 예지의 말씀을 이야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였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